하나님의 성품. 야고보서 사 일 십. 도입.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서 설교하게 되어 너무너무 기쁩니다. 설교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치앙마이 반석교회 정웅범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가 예상했던 것보다 길어지고 있어서 갑갑한 마음이 있습니다. 학생들은 학교에 가지 못하고 선생님들은 가르치러 가지 못하니 저보다 더욱 힘드실 것 같습니다. 서론. 이런 갑갑하고 암울한 시기를 마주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이 누구신가, 즉 하나님의 성품에 대하여 설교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가까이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시편 칠십삼 이십팔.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거기가 어디이든지 천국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그 시간이 어떠하든지 천국에서의 시간입니다. 설교를 들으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론 일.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입니다. 일 삼. 일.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힘쓰며 살아갑니다. 사람들이 싸우고 다투는 이유는 욕심 때문입니다. 태국어를 잘하려고 밤잠을 줄이기도 합니다. 더 많은 이익을 얻으려고 은행에 가서 빚도 냅니다. 그러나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취하지 못합니다. 이. 야고보서는 사람들이 얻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여러분들이 기도했는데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까? 그 이유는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풍성히 응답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삼. 기도는 무엇을 얻는 데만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하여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밤늦게까지 사역하시고 피곤한 중에도 새벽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늦은 밤에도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기도할 필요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하여 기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자주 기도하셨다면 연약하고 외로운 우리는 얼마나 많이 자주 기도해야겠습니까? 이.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사 육. 일. 우리는 매일 많은 것들을 결정하며 살아갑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세상과 친구가 되려고 결정하는 순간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라고 가르쳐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하나님은 우리 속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통하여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여러분의 마음 안에 세상이 차지하지 않게 하십시오. 이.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물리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은혜란 거저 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좋은 것을 거저 주시는 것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이란 무엇일까요? 겸손은 하나님의 앞에 저희가 누구인지를 바로 아는 것입니다. 저희 자신을 미워하거나 욕하거나 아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하나님과 나의 바른 관계와 위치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이 태도, 말, 그리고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세례 요한은 겸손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칠 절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이나 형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집안은 금수저 입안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구 십사의 세리의 비유에서 세리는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고백했고 예수님은 그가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리는 하나님 앞에 그가 죄인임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기도가 하나님께 겸손하기 위한 실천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저희의 영으로 나아간다면 저희가 진정으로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은혜로 구원받았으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함께하였기에 그의 얼굴이 빛이 났습니다. 기도로 하나님과 시간을 보냄으로 겸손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찾으며 살아간다면 겸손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삼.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하시는 분입니다. 칠 십. 일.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가까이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마귀가 여러분들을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시편 칠십삼 이십팔 이. 어떻게 하나님께 복종할 수 있을까요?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예수님께서 겸손하셔서 피조물처럼 되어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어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이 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계십니까? 많은 선교사님의 이성상 선교사는 하베스트 대학원을 통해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 하베스트 대학원은 선교사님들을 영성, 품성, 전문성을 갖춘 리더들을 세우는 데 목적을 두고 설립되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선교사님들이 갈팡질팡 좌충우돌하고 있을 때 하베스트 대학원은 줌을 통하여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게 하였습니다.
현재는 열아홉 개의 과목이 개설되어 전 세계에서 오백여 명의 선교사님이 전문성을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작년 삼월 로얄 란나 팔레스 호텔에서 이십오 회 세계 선교사 컨퍼런스를 개최하였습니다. 강사님들은 참석하지 못하였습니다. 참석하신 선교사님들도 마스크를 쓰고 컨퍼런스에 참석하였습니다. 그리고 인도에서 오신 이 가정은 선교지로 돌아가지 못하고 한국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하베스트 사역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줌을 통한 컨퍼런스를 개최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해보는 일이라서 실수도 잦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잘 협력하여 주셔서 무난하게 진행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동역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복종할 수 있도록 강권하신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하신다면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각에도 여러분과 가까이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